김수현, 웃음 참지 못해 촬영 중단한 장면이 소셜 미디어에서 화제. 눈물의 여왕 촬영 중 김수현은 재능 있는 배우일 뿐만 아니라 유쾌한 유머 감각을 가진 사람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소셜 미디어에 퍼진 일련의 엔지 장면에서 그는 웃음을 참지 못해 촬영이 중단되기까지 했습니다. 빠르게 바이럴이 된 이 영상들은 드라마와 김수현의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가 실수를 하면서도 보여주는 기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언급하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배우의 자발적이고 진심 어린 웃음은 시청자들을 매료시켰고 김수현의 더 편안하고 재미있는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웃음을 참으려 애쓰는 그의 모습을 담은 이 장면들은 널리 공유되었고 팬들은 이러한 작은 실수들이 자신들이 존경하는 스타들을 더욱 인간적으로 만들어준다고 강조했습니다. 눈물의 여왕 촬영장에서의 이러한 여유로운 순간들은 배우와 제작진 사이의 훌륭한 분위기와 동료애를 드러냅니다. 또한 김수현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켜 화면 안팎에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